한번, 한번 올려드렸는데. 들어. 어. 안녕하세요, 수아빠입니다. 오늘 들어온 무늬오징어 한 마리에 아, 이 킬로그램 나가는 거. 진짜 크죠? 어, 한 마리 이 킬로그램 나가요.
야, 이 킬로그램나 나가?
진짜 정말 크죠? 무늬오징어 신경 파괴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에 눈과 눈 사이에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딱 찌르면 자, 다리가, 다리 신경이 다 죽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이 보호막 바로 밑에 부분 이렇게 하면 하얗게 변하죠. 이렇게. 그러면 신경이 다 죽는 거예요. 음, 척수는 미리 잘라주세요.
이모가 하는데 이 귀한 거를 파나 이러는데.
그거 묻지 이라는데.
어, 이 귀한 거를 파나 안 되고 묻지 이러는데.
자, 갑오, 갑오징어하고 마찬가지로 얘들은 먹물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옆으로 따면 안 돼요. 여기는 위에 이, 이 갑오징어처럼 갑이 없기 때문에 가운데, 가운데로 배를 가르세요. 딱 정중앙으로 가르, 가르려면 약간 이렇게 들어주면서 가르고, 약간 가운데보다는 약간 비스듬히 비껴나서 목주먹 이렇게 따면, 왜 이렇게 따냐면요, 여기 이 먹물, 이 먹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일단 먹물부터 따내고, 갑오징어 만만치 않다. 음, 이게, 이게 먹물 주머니.
우와, 먹물 뭐 싫다 갖다 버려라.
그 캡 줘봐, 캡 줘봐. 어, 캡에 좀 담아줘. 담자. 자, 담아놔.
야,
손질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뜯어내주세요.
이것 봐, 먹물 주머니.
이 심장, 오징어 심장, 아가미, 오징어 아가미죠, 아가미.
우리 나리 그림 그려갖고. 우리 나리 그림 그려야
이거는 칼로 웬만하면 안 빼고 뜯어.
와, 신기하다 그거.
음, 이건 새, 새 깃털 같죠, 깃털.
이거 한번 보자. 와, 씻어봐봐.
자,
알이 없다 싶더라.
새 깃털.
오,
껍질은 이거랑 분리를 해주세요.
무늬 오징어는 봐라, 갑이 아니잖아.
음, 엄지로 밀어가면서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몸통이 분리됩니다.
응, 갑이 아니야. 어.
이렇게. 어, 이것도 고래해충이 있네.
우리
있네. 고래해충 같이 보이면서도 고래해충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엄지로 가오리 아저씨 똑같아. 없는데.
천 원만 주시면 아이스박스 포장 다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드릴까요?
날개 한쪽.
네, 알겠습니다. 예.
멀리 가세요. 음.
아이스박스 포장이요.
삼촌 이거 썰이는 건 가, 가서 썰이면 안 돼요, 그러면? 썰어주는 건 어렵지 않은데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썰어가면 조금 그거 하거든요. 내가 시메를 시켰기 때문에 이게 물러지진 않을 텐데 아무래도 썰어가면 썰어달라면 썰어줍니다. 아니, 아무래도 그렇죠.
아무래도 식감이
식감이 식감이 이게 칼을 많이 줘버리면 뭉그러지거든. 그러면 한 시에 오신 거 아니었어요? 아, 한 시에서 두 시 사이. 나 한 시에 났어. 해놨잖아, 아까 냉장고에. 멀리 가져갈 거예요, 혹시? 아, 박스 포장하란다, 유미야. 아, 아이스박스 가져오셨대.
어디 있어요? 담아서 포장해. 아, 차에 있어요?
매운탕 거리 안 했는데 줄까요? 예.
야, 그 매운탕 끓이 있다. 어?
갈등제는 가서 썰이 사람이 좀
네? 그럼 제가 썰어 드릴게요.
매운탕거리 좀 챙겨주세요.
음.
식감을 많이 따지면은 가서 써는 게 맞는데, 그죠?
그렇죠. 아무래도 우리가 여기서 진공 포장을 해드릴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만 썰이 주이소. 아, 그 쪽에 지금 가서 바로 먹어야 되는데 내 썰이 주나 그래.
아, 썰이 사람이 없죠. 그럼 제가 썰어 드릴게요.
그만 뭐.
응.
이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매운탕 빨리 챙겨드릴게요.
아, 이렇게 손질하시면 됩니다. 어.
도다리 오늘 포 뜨는 도다리도 있어요. 새꼬시도 되고 뼈 없이도 되고. 어, 그러면 이제 잔잔한 거 이거 골라가지고. 얼마치 보면 자연산은 키로 삼만 원이고 양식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피가 많아서 조금 빼고 있어요.
기본 다 눈가 눈 사이.
음. 어, 매운탕도 있고 무늬오징어 올려줄게.
도다리 우리 돌돔을 키로 삼만 오천 원. 여러 가지 섞어서 맛, 맛보기 해봤어요.
음. 오늘 부시리가 좀 잡혀서 자, 부시리 시메까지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거 만 오천 원. 두 마리.
무늬오징어
도다리는 얼마치?
여기 눈과 눈 사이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를 툭 자르면, 예, 됐어요. 저거 주세요. 박스 포장한 거. 그리고 요 뼈하고 뼈 사이에 어, 다 했다.
예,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삼만 오천 원.
자, 이렇게 아, 이렇게 변합니다.
네, 이거 만 오천 원이고. 근데 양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게 아니야.
대박 크다.
크지요?
하나만 찍어. 우와, 대박 크다. 좀 얇게 썰면 돼.
됐어. 먹물, 먹물 버렸다.
친구야, 사만 원.
음.
아, 우리 평일에는 그냥 무조건 가도 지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음.
정을 왜 버렸어요?
국물 터졌어.
터져서 버렸어.
아, 터졌어?
아니, 터트려서 버렸어. 터지진 않았는데.
이게 한 오만 오천 원? 어, 여기, 여기, 여기. 오만 오천 원.
동민아.
그 다음에 요 자연산은 육만 오천 원짜리.
동민아, 이거 할 때 얇게 썰어줘라. 응. 기타.
어, 어, 오만 원, 오만 원. 이모, 이거 회를 얇게 뜯어드려. 아,
뭐? 부시리?
어. 아니, 아니, 그냥 요쪽에 놔두고, 요쪽에 놔두고. 저거는 죽은 거고.
이거 저거다요.
그거는 사는 거고.
아까 그거.
그거는 골라자가 한 마리 이만
버렸어.
어?
원.
버렸다고.
나 버려.
왜?
오빠.
조금 깨져서 버렸어.
어?
조금 깨져서 버렸다고.
라고?
양은 제일 많이 나온다.
음. 왜 필요하나?
이거요. 키로는 이만 오천 원인데 따라올게. 오빠 이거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이백. 속끓이 무게 빼고.
십만 원이지.
어?
십만 원이지 뭐.
어? 십만 원?
십만 원, 어.
십만 원.
이거 말고 십만 원.
그거 십만 원.
십만 원.
갑오징어.
아, 그치, 없어요.
오빠 그럼 갑오징어 십만 원치 하고 요거 십만 원치 하면 몇 분 드시겠어요, 인원이?
아, 십만? 스무 명?
스물 명 정도?
열정이 없는
그러면 돼. 잘 먹는 사람이면 열대 명 딱 맞아.
잘 먹는 사람들. 뭐 어제 뭐 크게 드세요? 이거만 골라.
거기 가가 이렇게 하면 되죠.
예, 예. 초등학교 요 바로 앞에 가서.
위에 올라가는 데도 있어.
예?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안 그러면 저기 구경 코너도 돼 있어.
농어 한 마리, 아, 이거, 이거 한 마리 얼마인데요?
붕어요. 붕어는 키로에 만 오천 원. 물에 어, 해달라 하면 해줘요. 근데 이쪽에는 물에는 안 해주고 저기 저기 어디지 구경 코너 가야지 물에 해주는 거예요. 아, 아 그쪽으로 가야 돼.
이거 한 마리 주더라고.
아, 너도?
요거, 요거.
붕어도 만 오천 원짜리 한 마리.
이만 원도 안
그럼 인원이 총 몇 분이세요?
열,
열세네 명.
어차피 된다, 이거. 진짜 뭐. 내가 된다. 얘, 얘.
그러면 이거는 네, 조율을 하면 조율을 해, 해. 잠시만. 네. 요 오만 원 하고.
이만데. 이거 이만 원짜리 하고 도다리 삼만 원짜리
그래, 그래, 딱 그래 하면 됩니다.
그래 맛있게 먹어.
잠시만, 옷에, 옷에 묻히세요.
골고루 먹자.
골고루 다. 삼만 원, 우리가 몇 가지가
삼만 원치. 그걸로 하려고? 그냥 하면 되지.
나 너무
그거 해라, 그거. 딱 일 킬로그램. 예?
아, 우리 혹시 면허 있으면 될거 있으면 좀 주이소.
네.
하고 붕어는, 붕어는 큰 거지 아니야. 붕어는 만 오천 원짜리 붕어도
먹고 다니는 배로 못 사는 거 아닙니까?
왜? 전복 다 빼야 되겠네, 갑오징어.
야, 돈. 올라가, 이미. 뭐? 가보? 아니, 이거 썰으면 될까, 이거? 음.
이것도 합쳐서 얼마입니까?
그 평판에 적혀있는 십오만 오천 원이라 그랬다.
십오만 오천 원.
오만 천 원.
십오만 천 원은 먹고
몰라요. 십오만 천 원 주세요.
십오만 오천 원이네.
오만 육천 삼도 오만 육천 원이라서. 그 다음에 어?
십오만 원만 받으면 돼. 십오만 원.
십오만 원만 받으래. 무늬오징어.
이 킬로그램짜리 뭐 대형.
이건
저거 왜 잘 안 들어와요? 정말. 이거 얼마 드리는데요? 이거 얼마 받?
뭐 어떤 박스인데?
명품이네.
명품 박스.
명품 박스 한 개 이천 원씩 하네.
이천 원. 만 이천 원. 아이스팩은 있습니까?
가격이 어마무시하네.
어?
가격이 어마무시하네.
속껍질 여기 있거든. 어? 속껍질 이거 벗겨주는 게 좋아. 이거 내실라면. 아무튼 얇게 썰어줄까요? 다 얇게 썰입니다.
<laughs>
날개만 오징어 한 마리에.
예, 나, 날개가 한 마리네.
음.
저도요.
해금강에서 이게 한 마리 들어가고. 아까 해금강 그냥 해금강 도장고 있지, 바람이 온다.
예, 예.
거기서 가져온 날씨거든.
골목 안에 세탁소가 있고 그 맞은편에 보면은 얼음이라고 있어요.
아니, 진짜.
네, 얼음이라고 크게 전부 다.
어마무시하네.
크로커다일 옆에 사무실에 있어요. 이렇게 반 잘라주고 이 정도 크기면 되겠죠? 길이가. 응, 똑같아. 갑오징어하고. 얇게 쓸 때는 이렇게.
그냥 박스 들고 오면 되죠. 네.
일이 많아지겠네. 예?
아이고, 일이 많아지겠네요. 슬슬. <laughs> 포장한다.
택배가, 택배가 엄청 신경 많이 쓰이거든. 우리가 해반, 우리가 하지만.
롯데택배 해가지고 고정.
참치도 택배해?
응, 할 거란다.
생삼치잖아.
어.
공동이 아닙니까? 이제 전국 택배 보내는 거 시작한다. 잘 됐지 뭐.
네 겹까지 떠주자. 네 겹. 아, 완전 똑같다.
와, 신기하다.
장난 아니네.
혹시 몰라. 이건 무늬오징어도 어?
살 두께 봐라.
고래충이 있을 수는 있거든. 오징어 종류는 대부분 있다 이거. 갑오징어하고
살 두께가 거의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가까이 된다.
갑오징어하고 아니 없다고 해도 혹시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포를 뜨면서 잘 봐야 된다. 응?
네, 알겠습니다.
이놈아. 아, 이거 한 번 더 닦아줬어야지.
아,
응. 조심스럽게. 네, 이죠? 됐지? 아, 이게 아직 안 썰었지?
서로 달라 하셨어요?
응, 그냥 썰어달래. 가서 바로 먹어야 돼. 시간이 없대.
나도 무늬오징어로 써서.
네, 먹고 싶나?
응.
다음에 한 마리 들어오면 사줄게.
웃기지 마라. 이런 거 언제 먹어?
또 들어온다.
재밌는
또 살라? 내가 장사할 날 이십 년 넘는다. 그 중에 하루는 안 먹는다. 그 중에 하루는 이제, 이제 들어와갖고 내가 안 사줄게. 그때까지 기다리라.
못 기다리고.
응? 어, 놔둬 봐라. 어? 안 돼.
뭐라고?
썰이는, 아니, 썰이 장면도 유튜브에 나 담아야 되잖아. 응, 아니, 그것까지는 썰이고, 그것까지는 썰이고. 응, 왜냐면, 영상에 썰이는 장면도 나와야 돼.
몸통에 왜 돈이 없나? 돈을 좀 찾아갔다.
아, 너무 무시하네.
어?
몸통에 왜 돈이 하나도 없나? 아까 전에 좀 있었는데 돈이 왜 없어졌나?
아, 이거 한 친구가 항상
날개는 봐라. 그러면 날개는 이렇게 하면 돼. 볼을.
어, 어제 제 뒤로 가서 얇아집니까?
어, 계속 이렇게, 어, 이렇게.
예.
고기값 줬어요?
음.
어?
뭐?
고기값 줬어?
응? 음.
아, 이 냄새가.
내장, 내장 쌈, 돼, 돼, 돼지 내장 쌈 냄새 아니고 순대 냄새 비슷하게 나는데.
그치.
어.
나는 그냥 내, 내장 삶는 거야.
근데 이거 뭐 하는 거 같은데?
아니, 고깃집에서 지금 그 위에서.
그런가?
음, 족발 삶고 이러는 거.
아, 막 족발에 들고 있고.
성당내에서 하나?
이 갑오징어 한 마리입니다. 두 마리.
양 엄청 나온다 이거. 날개까지 하면.
이거 네 마리 이상이죠, 뭐. 이거는.
삼촌 접시에다 이래 해줄까요? 바로 묶으러. 두 접시 큰 거에다가 똑같이 나눠서.
예, 예.
예, 그렇게 하는 게. 아, 네, 몇 명 드시는데?
가서 바로 몰라고. 들려?
예.
몇 명인데요?
그냥 한 네 명 다섯 명인데.
그러니까 두 접시 하면 되겠다. 먹다 남겠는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양이.
뭐 잘 드시면 뭐.
양이 많이, 많이, 많이 나와요?
양 엄청 나오죠, 뭐.
저쪽 갔을 때도 이만 나와요.
잘 드시면 뭐 남지도 않.
아니, 우린 진짜 그 뭐 숟가락으로 떠먹는 정도로 잘 먹기 때문에.
아, 이게 이 킬로그램가, 고기 이 킬로그램를 사면 한, 잘 나와봐야 팔백 그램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오징어는 그대로 양이잖아요. 이따가 수율 한번 재보자. 이 킬로그램 딱 이 킬로그램 나갔었나?
어?
딱 이 킬로그램 나갔었나?
이 킬로그램 더 소쿠리까지, 소쿠리가 이 킬로그램 오백 나갔습니다.
아, 일 킬로그램 구백 좀 넘네.
그럼 이 킬로그램 좀 넘는 거네.
이 킬로그램 좀 안 넘지. 소쿠리까지 구백이니까.
소리가 오백 그램이에요.
날개를,
아니요.
이백, 이백칠십, 이백팔십이니까 삼백 그램 보시면 되고, 그럼 이백, 이 킬로그램 이백 나갔네.
소쿠리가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오백 나갔다고?
어, 소쿠리까지 이 킬로그램 오백.
그럼 뭐 이 킬로그램 이백 나갔네.
그래, 이 킬로그램 이백.
어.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썰이면 안 됩니다. 오징어 모양이 이렇게 생겼을 때, 이렇게 생겼을 때 길게 썰어야 돼요. 결이, 결이 얘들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결을 잘라줘야 돼요.
아이스팩. 아이스팩 우리 얼마에 팔 수 있어요? 어?
그럼 우리도 없잖아.
아이스팩을 한번 보여줘봐.
몇 개 정도 필요한데요? 스무 개.
안 된다, 우리. 우리 쓸 게 없어서 안 돼.
우리 쓸 게 없는데.
안 돼, 안 돼. 어. 그 얼음 안 판대요.
사람이 없어요. 그러고 보니까 완전 가거름 있잖아요. 통 가거름.
그래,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지. 그 아이스백 파는 데는 없어요. 아이스백은 직접 얼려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따로 물을 얼려주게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오늘 안 돼. 우리가 얼려놓은 게 있으면 되는데. 오늘 택배 나가면 없다. 정민아, 이 접시 두 개 무게랑 따라온다.
두 개 다 달아봐 같이.
십오 그램 하나에.
하나에
네. 하나에 십오 그램.
십오 그램, 삼십 그램이네.
네.
이거 한 접시. 수율이, 자, 예상을 한번 해보자. 이거 몇 그램 나왔나? 이 킬로그램 이백이었다.
이 킬로그램 이백.
유미야, 예상해봐라. 한번 맞춰봐라. 나 이 킬로그램 이백이었어.
내장 빼고.
어디야?
내가 내가 봤을 때
영현이도 맞춰봐.
하고?
누가 정확할지.
일 킬로그램 오백 정도 될 것 같아요. 다 해가지고.
아, 그래, 공부해, 끊어.
이 킬로그램 이백 나갔어.
어.
이게 수율이 얼마나 나올까? 너 다리 무게까지.
저는 일 킬로그램 오백.
일 킬로그램 오백?
눈이랑 먹물만 뺐다, 이거. 일 킬로그램 오백?
내장하고 이제. 예.
어.
다리는
나 일 킬로그램 오백보다 더 나을 것 같은데.
칼집을 봐라. 이렇게.
감성도는 어떻게 합니까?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이요.
야, 이게 한 이 킬로그램 돼.
네, 그 정도가 나와요.
참, 다리 모양도 이쁘고.
이거는 다 삼 보다는 이게 삼 번이 좀 더 살이, 예.
칠백? 한 오백 그램 빠질 것 같은데.
일 킬로그램 칠백?
어.
이건 일 킬로그램 팔백?
오백. 저는 오백.
일 킬로그램 오백?
네, 오백 정도 될
이거는 좀 딱딱하거든. 잘게 썰게.
오백 그램 빠지나? 오백 그램 안 빠질 것 같은데. 내장 조금이랑 눈 조금이랑 뭐 먹물 밖에 없잖아.
일 킬로그램 오백 해도 거의 삼분의 이 이상이지.
오징어는 뭐 깔모 저렇게 올라보도 다 먹기 그렇구나.
그 뭔데요? 먹입니까?
어. 주머니.
상품 있습니까? 맞추면.
응?
타이틀 있습니까?
타이틀?
어, 타이틀, 타이틀 없습니까?
유민이 맞춰봐라.
실, 실량 맞추기.
이야.
실량 맞추기.
실중량.
오징어 실량 맞추기.
뭐가?
두 접시, 두 접시.
백구십, 오백팔십오. 그 다음에 저게 아까 전에 십오 그램 나갔다, 야.
어, 삼십 빼면 되니까.
그럼 삼십 빼야 되겠네.
맞네. 그러면 에이, 너무 차이 많이 난다.
생각보다 많이 나네.
어, 아 그래. <laughs> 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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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래도 제일 가깝네.
뭔데?
자, 일 점 오 킬로그램까지는 안 나오구나.
키로 이천 까지 안 나와.
육백 그램 나. 거의 맞죠. 아무튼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사백,
키로, 거의 키로 이백이라고 보면 되지. 어, 키로 오백이 아니네.
십일 점 사 킬로그램 나, 아니, 천백사십 그램 나오네.
네.
맞아요. 천백사십 그램. 오십 뺐으니까.
네, 맞네.
어, 삼십 뺐으니까. 천백사십 그램.